안녕하세요. CaLiSeulLi입니다. 오늘은 저만의 영어 단어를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를 알려드리고 여러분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공유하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 단어를 찾을 때 영어로 뜻을 찾아보고 발음을 바로 확인을 하는 편인데요. 더 나아가 실제로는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아보고자 이미지를 찾아보기도 하고 어원을 찾아보기도 하고 신뢰할 수 있는 예문 사이트에 있는 글도 찾아보면서 단어에 대한 정보를 여러 가지 찾아보는 편입니다. 단어의 특징에 따라서 참고하는 사이트들이 그때마다 많이 달라지는데요. 이렇게 찾을 때마다 모든 사이트에 즐겨찾기를 해놓아도 이 사이트들을 매번 이동하고 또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도 단어를 다시 입력해야 되는 그런 귀찮음이 있더라고요. 저랑 그리고 개발자인 남편은 미국에 살면서 아무래도 단어 검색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과정들을 좀 편리하게 간소화하고자 같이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동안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사이트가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디자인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PC, 태블릿, 스마트폰, 앱용으로 모두 배포를 해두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주요 기능과 사용법을 익히시고 영어 학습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웹사이트의 이름은 Dictionary Hub입니다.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꼭 필요했던 기능들을 모아놓은 도구인데요. 이 사이트를 통해 PC, 태블릿, 모바일에서 영어 단어를 검색하고 그 단어의 뜻과 발음을 확인하면서 동시에 다양한 외부 자료를 통해 더 깊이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든 탭 닫기 기능이 있어서 학습 중에 열린 여러 탭들을 한 번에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내 선호에 맞춰서 단축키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그럼 이제부터 각 기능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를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앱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 원하는 단어를 입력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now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눌러볼게요. 검색하면 이렇게 결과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now의 각 품사별 뜻이 나옵니다. 명사, 형용사, 부사, 접속사, 감탄사까지 이렇게 각 품사별로 뜻이 나오고 보충으로 예문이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발음 기호는 오른쪽에 나타납니다. 뜻과 예문을 가져오는 출처는 Free Dictionary API인데요. Oxford, Merriam-Webster 등 공인사전 데이터를 집계한 곳으로서 듀오링고 등 교육용 앱에서 이미 보조자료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 페이지에서 발음 재생 버튼 혹은 Shift S를 누르면 이렇게 단어의 발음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Now.
플레이 버튼을 누르셔도 됩니다.
Now.
이제 여기서 더 자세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외부 링크를 사용할 수 있어요. 외부 링크로 가시면 다시 검색하실 필요 없이 이미 해당 단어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네이버 영한사전 버튼을 누르면 now 뜻을 알려주는 네이버 사전 페이지가 열립니다. 또 YouGlish 버튼을 누르면 now가 실제 영어 대화에서 어떻게 발음되는지 동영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자료를 연결해서 학습할 수 있어요.
Weirder because now we're at the point that through quantum physics, through things like nanotechnology,
영한사전이나 영영사전 같은 경우에는 여기 dropdown을 누르시면 개인마다 선호하는 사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옵션 중에 선택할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다음, 캠브리지, 구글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사전이 있고요. 영영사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원하는 사이트를 선택을 해 놓으시면 브라우저가 기억을 하기 때문에 다시 사이트를 열 때마다 또 옵션을 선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단어를 검색하고 외부 링크를 활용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탭이 열리게 되죠. 저는 많을 때는 한 10개의 탭을 열어놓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상태에서는 좀 정신이 없어지고 정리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있는 버튼 모든 탭 닫기 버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거나 혹은 Shift Q를 누르면, 제가 Shift Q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모든 탭이 한 번에 닫힙니다. 그래서 학습을 하고 난 후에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 다양한 사전들과 또 사이트들이 있는데 익숙한 사전들도 있겠지만 처음 보시는 그런 사이트도 있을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한사전, 단어의 의미를 한국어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영사전, 단어의 의미를 영어로 보여줍니다. 세 번째, 이제 YouGlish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단어가 사용된 유튜브 영상을 보여줍니다. 아까 전에 now를 검색했을 때 나온 영상을 봤었죠? 그 다음 Urban 실용어. 요거는 이제 실생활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커뮤니티에서 많이 추천된 순으로 보여줍니다. 예를 들면 요즘에 조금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 situationship, situationship을 검색해보고 이제 urban을 선택을 해보면 situationship is kind of like a relationship, but more of a situation. 요즘 쓰는 단어들, 실제로 쓰이는 뜻은 무엇인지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에 Thesaurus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요거는 단어의 의미가 비슷한 동의어와 반대어를 찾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글쓰기를 할 때 어휘력을 풍부하게 하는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예를 들면 find, 찾다라는 단어를 검색을 해보고 유사어들이 쭉 나옵니다.
Set, bargain, boast 반대어도 나옵니다. Forvo 발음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요거는 전 세계 원어민들의 실제 발음을 들을 수 있어요. 특히 지역별 발음 차이, 뭐 미국, 영국, 호주 등을 비교를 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water를 들어볼까요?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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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다 다른 발음이네요. 그 다음에 Ludwig, 예문인데요. 이거는 신뢰할 수 있는 영어 언론, BBC, 뉴욕타임즈 등에서 사용된 실제 문장을 검색해 줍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문서 작성 시 참고하기 좋습니다. 요즘에 핫한 이 tariff를 검색해서 Ludwig에 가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떻게 쓰이는지 다 나옵니다. 다음은 구글 이미지 사이트인데요. 단어와 관련된 시각적인 자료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추상적인 개념도 이미지로 이해하기 쉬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tear를 검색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눈물이 흘린다 이렇게 또 나오지만 이렇게 찢는 장면 이미지 검색을 이렇게 할 수 있고, 다음은 Reddit인데요. 현지인들이 일상에서 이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생생한 실사용 예문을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실제로 어떤 단어들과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사이트입니다. 다음은 Giphy라는 사이트인데요. 단어와 어울리는 GIF 이미지로 감정 표현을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재미를 좀 더 더할 수 있고 더 기억에 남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많이 아시는 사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사이트는 etym, 어원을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예요. 단어의 역사적 배경과 변천 과정을 알려줍니다. 왜 이 단어가 이런 뜻을 가지게 됐을까 체크해보면 머릿속에 깊이 각인되는데 조금 도움이 더 되더라고요. 그 다음 사이트는 Lexipedia, 관계망이라고 적었는데 단어를 중심으로 연상 단어 네트워크를 시각해줍니다. 즉, 단어를 체계적으로 확장해 배우고 싶을 때 유용한데요. 예를 들어서 Her leadership inspired the whole team 이라는 문장을 쓰고 싶은데 이 문장에서 leadership이라는 단어를 유사어로 바꿔서 좀 더 있어 보이게 글을 쓰고 싶다. 그럴 때 이렇게 이 사이트에 가보면 여기 이렇게 단어들이 다양하게 나와요. 뭐 guidance, command, acquirement, skill 이런 식으로 이제 관계망이 이렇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her guidance or command inspired the whole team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이제 Scale이라는 사이트인데 여기는 이제 빈도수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단어가 실제로 얼마나 자주 쓰이는지 통계와 함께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어 now로 다시 돌아가서 이 빈도수를 한번 봤었을 때 773.4 hits per million 이라고 적혀 있어요. 100만 단어 중 773.4번 등장이라는 의미로 해당 단어의 상대적 사용 빈도를 나타냅니다.
Now가 활용된 문장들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은 Ozdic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단어와 자주 함께 쓰이는 단어를 알려줍니다. 이 사이트도 정말 유용한데요. 예를 들면 coffee를 검색을 했어요. 나는 센 커피를 좋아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strong coffee라고 하는구나. weak coffee, black, dark coffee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그리고 다른 품사들과도 어떻게 쓰이는지 I take coffee, have coffee, drink coffee, brew coffee, grind coffee 정말 다양한 연어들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트위터인데요. 이건 이제 trendy한 단어나 해시태그가 어떻게 실제로 쓰이는지 최신 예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위터에 들어가면 My brain is temporarily closed for coffee maintenance. I put all my soul into this cup of coffee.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네요. How many cups of coffee do you drink daily? 이것도 굉장히 유용하죠? 네, 지금까지 각각의 사전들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 이 사이트에 정말 유용하고 중요한 기능인데요. 여기 번개 표시를 누르시면 단축키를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축키 기능으로 산호사전에 맞게 customize를 할 수가 있어서 익숙해지면 마우스를 전혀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옮겨 다니면서 확인하고 정리하고 또 다른 단어 찾기까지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이 단축키 사용 전에 유용한 팁으로 브라우저를 새로 열어서 이 페이지를 지금 제 스크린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첫 번째 탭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어떤 탭으로 이동을 하더라도 컨트롤 1을 누르면 다시 이 첫 번째 페이지로 빠르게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지금 현재 저장이 되어 있는 단축키는 첫 번째는 Shift F예요. 지금 Shift F를 제가 딱 누르면 입력창에 검색을 할 수 있도록 뜹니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Shift Q는 모든 탭 닫기이고 그 다음에 Shift S는 발음 듣기입니다. 제가 now를 검색을 하고 아까 전처럼 Shift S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로 발음이 나옵니다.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전들을 한번 이 숫자 단축키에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영한사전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영영사전, 다음으로 유글리시 발음, 그 다음에 또 제가 많이 사용하는 게 레딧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또 저는 연어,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자, 그럼 이제 마우스 없이 빠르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F 누르면 이제 입력창에 검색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bat을 검색을 해볼게요. 영한 뜻을 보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Shift 1 1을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컨트롤 1을 누르면 이 첫 번째 페이지로 가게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싶은 게 00 뜻이야. 그러면은 Shift 2를 누르면 또 이제 이 00 사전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컨트롤 1으로 가서 아, 이게 어떻게 실제로 사용이 되는지 Reddit에서 보고 싶어. 그럼 Shift 4 누르면 이렇게 바로바로 뜹니다. 또 다시 컨트롤 1 해서 돌아가고 마지막으로 Ozdic이라는 그 연어 사이트를 만약에 가고 싶으면 Shift 5 해놓으면 이제 또 이게 바로 뜨고 컨트롤 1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제 나 이 단어 끝났어. 학습이 끝났으면 이제 Shift Q를 누르면 모든 탭이 이런 식으로 다 닫히는 거죠. 이게 익숙해지면 정말 편하게 여기저기 사이트 내가 검색하고 싶은 내용들을 다 검색하고 마무리도 딱 깔끔하게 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번 뭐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사전들을 단축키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 다시 이 사이트를 열 때 따로 설정할 필요 없이 이미 이 단축키 설정 정보를 브라우저에서 기억을 하고 있으니 그 부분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왼쪽 sidebar에 보시면 제가 검색했던 단어들이 리스트로 쭉 나와요. 제가 같이 진행하면서 검색했던 now, situationship, bad, find, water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록이 쭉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우고 싶은 단어들이 있으시면 여기 삭제 아이콘으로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아니면 전체 삭제 버튼을 누르면 한 번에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삭제를 이렇게 실수로 눌러도 다시 한번 질문하는 창이 뜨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내보내기 기능을 누르시면 이 단어들을 이렇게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를 할 수 있어서 복습하거나 정리할 때 유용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 브라우저 기록을 정리하실 때 local storage라는 곳에 기록들을 지우시면 이 기록 및 단축키 기록들도 같이 사라지니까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컴퓨터뿐만 아니라 핸드폰이나 태블릿에 이 링크로 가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공부하는 환경에 따라서 아이패드, 랩탑, 핸드폰 이런 식으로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면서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는 앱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도 되어 있는데요. 우선 사파리에서 이 링크로 이동하신 후 아래 가운데 공유 모양 아이콘을 누르세요. 그리고 Add to Home Screen, 화면으로 내보내기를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앱으로 저장이 되어서 화면에서 아이콘을 클릭해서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랑 남편 둘 다 아이폰 유저다 보니까 안드로이드용 앱은 아직 사용이 안 될 텐데 조만간 가능할 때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앱스토어랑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도 업로드를 해서 쉽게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 Dictionary Hub은 제가 정말 필요했던 기능들을 모아놓은 그런 도구인데요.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시면서 불편한 점이나 개선이 필요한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댓글에 궁금한 점, 건의사항 뭐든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가능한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무료로 제공되니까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신다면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